안녕하십니까? 최근 해운 및 조선 산업에서 가장 주목받는 분야 중 하나는 바로 LNG 벙커링선입니다. 친환경 에너지 전환의 시대적 흐름 속에서 LNG 벙커링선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이천이십오 년 이후 시장 전망을 매우 밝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LNG 벙커링선 수요 폭증의 배경과 현재 시장 동향, 그리고 다가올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발주 전망에 대해 자세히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LNG 벙커링선이 무엇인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LNG 벙커링선은 액화천연가스, 즉 엘엔지를 주 연료로 사용하는 선박에 해상에서 직접 엘엔지를 공급하는 역할을 하는 선박입니다. 과거에는 연료 공급을 위해 항구에 정박해야 했지만 벙커링선은 운항 중인 선박에도 연료를 공급할 수 있어 효율성을 높이고 운항 시간을 절약하는 데 기여합니다. 그렇다면 왜 갑자기 LNG 벙커링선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고 있을까요? 가장 큰 이유는 국제해사기구 아이엠오의 환경 규제 강화입니다. 해운 분야에서도 탄소 배출 감축에 대한 요구가 커지면서 선사들은 기존 벙커유 대신 엘엔지를 대체 연료로 채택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엘엔지는 벙커시유에 비해 황산화물, 질소산화물, 미세먼지 배출량이 현저히 적어 친환경 연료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아이엠오가 선박 배출가스 규제를 지속적으로 강화함에 따라 LNG 추진선 발주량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LNG 추진선이 늘어나면서 이들 선박에 연료를 공급할 수 있는 LNG 벙커링선의 필요성 또한 자연스럽게 커진 것입니다. 특히 해운 탄소세 부과와 같은 추가적인 규제가 예상되면서 선사들은 더욱 적극적으로 LNG 추진선 도입을 검토하고 있으며, 이는 다시 LNG 벙커링선 수요 증가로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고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에서 운용 중인 LNG 벙커링선은 약 스물세 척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해운업계는 해운 탄소세가 본격적으로 부과되는 이천이십팔 년 이후에는 쉰 척 이상의 LNG 벙커링선이 필요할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현재 운영 중인 선박수의 두 배가 넘는 규모이며 앞으로 상당한 규모의 신규 발주가 이루어질 것임을 시사합니다. 한국 LNG 벙커링 산업협회는 전 세계 LNG 벙커링 소비량이 이천이십일 년 백칠십일만 톤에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팔백오십팔만 톤으로 급증하며 연평균 삼십팔 점 일 퍼센트의 높은 성장률을 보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 성장은 LNG 벙커링 서비스 인프라 확충의 필요성을 강조하며 그 핵심 역할을 하는 벙커링선 발주를 더욱 가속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LNG 벙커링선 발주 전망은 어떨까요? 이천이십오 년은 해운업계의 친환경 전환 움직임이 더욱 구체화되고 이에 따른 LNG 추진선 및 벙커링선 발주가 활발하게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되는 시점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 중 엘엔지선 수주량이 사백삼십칠만 씨지티로 전년 대비 소폭 감소하긴 했지만 전체 선박 발주에서 LNG 추진선이 차지하는 비중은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일부 보고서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신규 선박 발주량의 육십 퍼센트를 LNG 추진선이 차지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옵니다. 이러한 LNG 추진선 발주 증가는 벙커링선의 필요성을 더욱 부각시킬 것입니다. 한국 조선소들은 이미 엘엔지선 건조 분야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력은 LNG 벙커링선 분야에서도 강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에이치디 현대미포와 같은 국내 조선업체는 LNG 벙커링선 수주 소식을 전하며 시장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스페인의 이바이사발과 같은 선사들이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의 LNG 벙커링선 발주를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은 이천이십오 년 이후 한국 조선업계의 LNG 벙커링선 수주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을 뒷받침합니다. 이바이사발은 에이치디 현대미포에서 건조될 최대 열 척의 LNG 벙커링선을 이천이십칠 년 사 분기부터 순차적으로 인도받을 예정입니다. 이러한 대규모 발주는 한국 조선업이 LNG 벙커링선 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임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My black people.
LNG 벙커링선의 수요 증가는 단순히 환경 규제 때문만은 아닙니다.
To my black people, can I see my black people?
장거리 해상 이동의 안정성을 보장하고 연안에서 직접 연료 공급이 가능하다는 점은 해운사 입장에서 매력적인 요소입니다. 또한 엘엔지를 주 연료로 활용하는 선박이 다수 건조됨에 따라 벙커링 수요 자체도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이러한 시장 변화가 더욱 본격화되는 해가 될 것입니다. LNG 벙커링선 시장은 해운 산업의 탈탄소화 목표 달성에 필수적인 요소이며 관련 기술 개발과 인프라 확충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 조선업계는 높은 기술력과 건조 경험을 바탕으로 이러한 시장 성장에 큰 수혜를 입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새로운 선박 기술 개발과 사업화 전략 또한 중요해지는 시기입니다. 물론 모든 시장에는 변수가 존재합니다. 국제 에너지 가격 변동, 새로운 대체 연료 기술의 등장, 글로벌 경기 상황 변화 등은 LNG 벙커링선 시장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의 추세와 환경 규제의 강화 움직임을 고려할 때 LNG 벙커링선 시장의 성장 잠재력은 매우 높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LNG 벙커링선 시장은 환경 규제 강화와 LNG 추진선 증가에 힘입어 상당한 발주가 예상되는 유망한 분야입니다. 한국 조선업계는 이 분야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으며 향후 지속적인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LNG 벙커링선 시장의 동향을 면밀히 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LNG 벙커링선 수요 폭증 현상 분석 및 이천이십오 년 발주 전망에 대한 예측을 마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